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활 치유를 받아야 생활이 무너진 자들을 살릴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 가지 환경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잘못된 관계의 환경, 우상의 환경, 무너진 삶의 패러다임의 환경에서 벗어나게 하셔서 복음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매력 있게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삶으로 우리가 현장의 사람들을 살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이십일 장입니다. 백이십일 장. 우리 구주 나신 날 목자 영광 볼 때에 천사 찬송하는 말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구주 나신 날 목자 영광 볼 때에 천사 찬송하는 말 예수 과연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천사 노래 듣고서 베들레헴에 가보니 나신 아기 누군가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목자처럼 우리도 나아가서 엎디세. 오늘 다윗성에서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아멘. 로마서 십삼 장입니다. 우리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 이런 말씀은 통째로 여러분들이 좀 써보시고 암송을 해보는 것도 참 좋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해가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는 세 가지 환경에서 벗어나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어, 하나님은 어, 창조 질서를 세우시고 그 창조 질서를 따라서 응답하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시게 되어 있죠. 그런데 반면에 악한 원수 마귀는 하나님이 세우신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면서 인생들을 고통 가운데로 몰아넣는 것이 사탄의 고도한 전략입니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거기에 걸려들어가지고 어, 완전히 죄 가운데 빠지면서 그런 고통을 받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는 꼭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 인간은 위로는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요. 옆으로는 인간을 사랑하고요. 아래로는 모든 물질과 모든 이 세계를 다스리고 정복하고 누려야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창조 원리고 법칙이에요. 그런데 악한 원수마귀 이것을 딱 바꿔버린단 말이죠. 뭐가?
하나님만 섬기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인간들이 마땅히 정복해야 될 물질을 섬긴단 말이죠. 이 물질을 또 거기다가 절을 하고 기도하고 뭔가 형상을 만들고 이러면서 창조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죠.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 인간들이 인간을 또 섬기도록 그렇게 인간을 신격화해가지고 내가 하나님이다 그렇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게 왜 그래요? 그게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이죠. 무너뜨려. 어, 인간은 섬김의 대상이 아니고 신처럼 말이에요. 인간은 사랑의 대상이에요. 그렇죠. 사랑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관계를 다 무너뜨려서 이 땅이 어지러워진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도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섬기고 인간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신 물질 세계를 돈을 정복하고, 그렇죠? 명예를 정복하고 모든 것들을 정복하면서 누리면서 살면은 그게 최고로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악한 영이 그대로 놔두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땅은 시끄럽고 지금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환경을 빨리 벗어나야 돼요. 무질서한 그러한 환경, 그렇잖아요. 무질서한 환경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인간을 엉망진창으로 뒤죽박죽하면서 살도록 삶을 무너뜨리고 규모를 무너뜨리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질서를 바로 잡아야 돼요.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하여서 세 가지 환경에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첫 번째가 관계의 환경이요, 우상의 환경이요, 그리고 무너진 삶의 환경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요. <clears throat> 오늘 성경 본문에 가서 보면은 바울은 저 로마 교회의 성도들을 향하여서 편지를 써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지금 이 시기가 어떤 시기인 줄 아니? 어? 주님 재림하실 날이 가까운 거야.
그러면 지금 이 시대는요, 주님 오실 날이 더 가까웠고요. 여기저기서 어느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진짜 말세네. 말세네. 예? 이제 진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왔네. 이런 말들을 이구동성으로 합니다. 왜냐? 이 사람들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하나님을 떠나서 말이에요. 너무 흉악한 이 범죄자들로, 그러면서 뭐 폭탄, 자폭 테러, 그러면서 막 우상이 급증하고 전쟁이 일어나고 막 자연이 지금 몸살을 안고 파괴되어지면서 이건 아무리 봐도 인간의 방법 가지고는 안 돼. 공해도 심각하고 미세먼지 심각하고 황사 막 그러면서 인구 절벽에 와가지고 자, 결혼도 안 하고, 예? 자녀를 낳지도 않고, 그리고 막 동성애 축제, 퀴어 축제 한다고 난리를 피고 말이에요. 정치가 어지럽고, 이것은 사람의 방법 가지고는 해결이 도무지 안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이게요. 주님 오실 때 가까웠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바울은 그때 당시도 그렇게 느껴서 이 메시지를 지금 했거든요. 너희가 지금 영안을 열고 봐라 말이야. 세상 돌아가는 것을 봐라. 이 시기를 봐라 말이지. 영적으로 너희들이 깊이 잠들어가지고 세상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세상의 자랑에 완전히 매몰되어져 가지고 분별력이 없이 영적으로는 까막눈이고 영적 무감각 상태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에 관해서는 전혀 관, 관심도 없고 하나님의 소원과는 관심도 없이 그렇게 세상에 빠져가지고 살아서 되겠냐 말이에요. 어떻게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느냐. 신랑 되신 예수님을 신부 되신 우리들이 어떻게 그 주님을 만날 수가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는 어둠의 일을 벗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 주신, 주님 오실 날이 너무 가까이 왔다. 너무 가까이 왔다. 그러기 때문에 육신의 정욕을 피하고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이 말이야. 빛의 갑옷을 입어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예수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화되어지고 작은 예수로 진짜 이 복음을 누리며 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리스도가 오직된 인생을 살아라 말이야.
지금 그렇게 메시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도 똑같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돼요. 처음 예수 믿을 때는 그렇게도 뜨겁고 그렇게도 주님을 위하여서 인생을 드리겠다고 다짐했건만 일 년, 이 년 신앙생활 하면서 점점 그리고 과학이 발전되어지고 물질이 풍요로워지고 살만하니까 이제는 서서히 하나님 관심도 없어지고 예배도 소홀히 하고 기도도 소홀히 하고 하나님의 소원도 소홀히 하고 전도도 소홀히 하고 그러면서 전부 세상으로 육신적인 것에 깊이 빠져가지고 지금 우리 지금 크리스찬들이 지금 그렇게 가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유럽 교회가 문 닫고 미국 교회가 문 닫고 한국 교회도 문 닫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큰일 났어요. 큰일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영적으로 깨어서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진짜 저 버려진 현장 우리는 전도로 해서 살려야 되고, 중국과 이백삼십칠 개 나라에 우리는 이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큰일 났잖아요. 영화를 딱 뜨고 보라니까요. 초창기 때 중국 갔을 때는요, 그렇게 중국 사람들이 그렇게 열렬하게 복음 받고 막 눈물 흘리고, 저도 굉장히 중국 가서 제가 뭘 했기 때문인 게 아니라 그들이 이 복음 사랑하고 복음을 사모하는 거 보면서 제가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저도 많이 울었어요. 그런데 벌써 중국도 그런 마음들이 점점 사라져요. 왜냐? 풍요로워져서 그래요. 그렇게 갈급하지 않아. 먹고 살만하니까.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환경에서 벗어나야 돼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그 우상 가문, 그 가족 간의 그 불신자 그 가족, 우상숭배와 귀신숭배하는 그 가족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빼냅니다. 빼내요. 무너진 삶의 환경 가운데서 네가 벗어나야 돼요. 그래야 그 환경을 네가 살릴 수가 있고 네 가족을 살릴 수가 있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야.
참, 성경 보니까 전부 이런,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요셉. 하나님이 그 가정에 가만히 놔두면 아무것도 안 돼. 그래서 가정이라는, 가족이라고 하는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벗어나도록 형들을 충동질 해가지고 애굽에 팔아요. 보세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또 그렇게 해야 돼요. 육신적으로 볼 때는 요셉이 얼마나 참 힘들었겠어요. 십칠 세 소년이 아버지를 떠나고 가정과 가족을 떠나서 구덩이에 던져지고 노예로 팔려가고 누명 쓰고 감옥에 가고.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그 가정에 있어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돼. 심지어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 하려고요, 친엄마 라헬을 데려가 버려요. 왜냐? 라헬 있어가지고는 요셉이 세계복음화 할 수 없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리고 라헬이 이 예? 야곱과 둘이 이 사랑해가지고 처음 난 자식이기 때문에 특별히 사랑하는 그런 관계 속에 났기 때문에 요셉을 그냥 놔두지 않았을 겁니다. 예? 그러면 요셉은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서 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데려가 버려요. 하나님의 환경 정리를 다 해버립니다. 관계 정리까지 다 해버립니다. 무너진 삶의 환경을 정리한다니까요. 그래서 빼내서 결국에는 어떻게 합니까? 애굽 살리고 세계 살릴 뿐만 아니라 나중에 가족을 다 살려요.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살려버립니다. 이거 보세요. 왜요? 만약에 이 관계가 우상 그런 가문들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정리 안 되면 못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서 못 살아요. 우리도 때때로는 그래요. 때때로는 그렇다니까요. 저를 봐도 그렇다니까. 저를 봐도요. 저도 참 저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올 때 참 올라오기 싫었거든요. 예, 가족이 다 시골 전주에 다 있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빼내가지고요. 예, 진짜 고생하면서 신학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가족들이 다 살더라고요. 다 살아요. 마찬가지.
누구를 만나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잘못된 관계, 잘못된 그런 환경은 벗어나야 돼요. 영안을 뜨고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주변에 믿음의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 잘 보면서요, 내가 영향을 주어서 그 사람을 살릴 힘이 있으면, 영권이 있으면 하지만, 하, 진짜 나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는 사람, 믿음의 사람들이 있거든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도 없죠. 그런 사람들은 가급적이면 관계를 정리해 하는 게 좋습니다. 어디서든지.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살릴 수 있고 영향을 줄 수 있으면 괜찮아요. 그런데 영향받아서 나도 불신앙 가운데 빠져버린다. 그러면 정리해야 됩니다. 계속 불신앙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이런 사람은요, 가까이 하면 손해를 많이 봅니다. 왜냐? 영적인 것은 굉장히 전염성이 빠릅니다. 믿음의 말 한마디 하는 사람이 가정에 있다. 그러면 가정이 흑암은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계속 원망, 불평, 짜증하고 그러면서 힘들면요, 영향을 가족 전체가 받고 그 사람 곁에 있는 사람이 영향을 다 받아버립니다. 희한합니다. 희한합니다. 희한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을 잘 보면서요, 관계 정리 잘 하시고요. 우상, 아직도 예수 믿으면서 그렇게 무당집 찾아가고, 예수 믿으면서 또 제사 지내고, 제사상 차리고 부적 붙이고 또 그래야 됩니까? 빨리 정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삶의 패러다임, 패러다임이 있거든요. 그것을 보고 찾아내서요, 그 패러다임이라는 그 환경에서 벗어나야 돼요. 안 될 수밖에, 가난한 사람은 가난할 수밖에 없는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어요. 실패하는 사람들 보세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패러다임의 환경, 그런 함정, 올무 틀에 딱 묶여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야금야금 그런 것들이 체질이 되고 굳어져 가지고요, 사탄에게 매몰되어져 가지고 계속 인생이 힘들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진짜 우리가 내가 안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패러다임이 있으면 찾아내야 됩니다. 찾고 새해에는 그것을 벗어나야 돼요. 벗어나서 진짜 우리가 새로운 될 수밖에 없는 패러다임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야 돼요. 그런 시스템, 영적인 시스템, 전문성에 대한 시스템, 내 삶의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됩니다. 만들어 가야 돼요. 제가 작년 이 교회 여기 와서 여기 와서 저는 굉장히 목회의 위기를 느꼈어요. 그래서 작년에 하나님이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랬어요. 너 그렇게 목회하면 안 돼. 음, 안 되겠더라고요. 왜 안 되냐 이 말이에요. 왜? 중대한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어요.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 살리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전도자의 삶으로 전도 제자로서의 네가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미션을 주네. 매일 현장이다. 매일 현장 가야 된다. 너는 다른데 다른 거 관심 갖지 마. 그리고 어디 막 돌아다니면서 해외를 가거나 어디 가서 잠자고 오고 교회 비워놓고 돌아다니지 마. 매일 교회 와야. 매일 현장 교회 주변을 돌아라. 구원의 길을 그리고 홀로 다락방을 해라. 하나님이 그러면서 저의 잘못 안 될 수밖에 없는 패러다임을 바꾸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니다. 그래 내가 천 명을 영접을 시키자. 세 명을 교회화시켜. 그리고 진짜 말씀운동 세 곳을 이상을 열어야 된다. 삼삼삼 운동에 내가 먼저 응답받아야지. 그랬다니까요. 그래서 홀로 다락방 이십구 군데 이상을 하자. 그러면서 제가 중대한 결단을 합니다. 결단합니다. 그래서 올해 아무 데도 안 갔습니다. 해외도 안 갔습니다. 왜냐? 저는 하나님의 미션을 받아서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누구에게 의논을 하지도 않았어요. 의논을 할 것도 없고 내가 먼저 하면 되는 것이다. 내가. 안 될 수밖에 없는 나의 목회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것이다.
우리 교회의 시간표는 현장이다 말이야. 언제부터인가 현장을 잃어버리지 않냐. 그래서 바꾸면서부터 저는 행복해졌거든요. 매일 매일 거의 매일 이 지역에 와서 현장 갔어요. 더워도 갔고 추워도 갔고 그러면서 이십 군데 정도 홀로 다락방을 했어요. 계속 돌았습니다. 인사하고 다니고 관계 맺으면서 계속. 그래서 그런데 저는 지금 한 해를 돌아보면서 과정 속에서도 응답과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은 한 해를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묵상하니까 어, 하나님이 하나님이 말씀 주시고 성취하시더라고요. 저 개인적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왜냐? 잘못된 관계, 우상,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 환경, 안 될 수밖에 없는 패러다임 바꾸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결단을 해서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뭐 그렇게 다 했냐? 다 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이거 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 기대가 돼요. 저는 이 교회 안에 성도들이 꽉 채워지는 지금 꿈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성도들이 조만간 꽉 채워질 것이다. 그래서 입이 못 들릴 정도로. 왜냐? 내 자신이 목회 패러다임을 바꿀 때 그러면 되게 돼 있거든요. 음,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삼백 명 미만 되는 교회는 무조건 매일 현장 가라고 그랬잖아요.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는 별로 할 것도 없어요. 교회 밖을 봐라고 자꾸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밖을 봐라. 교회 안에 있는 성도는 내가 할 테니까 너는 밖을 봐라. 휘어져 추수할 때가 가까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세 가지 환경, 아니 안 될 수밖에 없는 잘못된 패러다임의 환경, 뭔가 모르게 나도 모르는 깊은 영적인 잠에 빠져있는 잘못된 패러다임, 빨리 벗어나야 돼요. 벗어나. 그래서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에 더 큰 우리 응답들을 향해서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세 가지 환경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우리들이 기도 제목을 찾게 하시고 진짜 한 해를 우리가 말씀 안에서 마무리할 뿐만 아니라 새해에 어떤 환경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될 것인지, 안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패러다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것을 보는 눈을 여시고 그리하여 결단하여 정말로 새해에는 더 큰 하나님의 응답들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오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